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선 왕조 오백 년 역사상 우리 후손들에게 세종대왕 다음으로 훌륭한 왕이라 칭송받는 분은 조선 이십이 대 왕 정조일 것입니다. 정조는 세종에 못지않는 애민정신을 바탕으로 서얼 등용과 탕평책을 실시하였고 실학을 중시하여 규장각을 중심으로 조선 후기 르네상스를 이루어낸 개혁군주였습니다. 아버지 사도세자의 아픈 가족사를 품고 잠든 정조의 건릉에서 그분의 치적을 김덕출 기자가 전합니다.
예, 조선 오백 년 역사상 가장 업적이 많고 훌륭한 왕을 꼽으라면 누구나 주저없이 세종대왕을 꼽을 것입니다. 예, 그 다음은 누굴까요? 정조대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조대왕이 모셔져 있는 수원의 건릉을 방문하여 정조대왕의 업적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쪽으로 가면 융릉과 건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관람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입장 시간이 네 시 반인데 겨우 아슬아슬하게 들어왔습니다. 잘못하면 못 들어갈 뻔했습니다. 네, 소나무가 되게 많이 울창하게 좌우로 시위하듯이 이렇게, 예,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건릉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융릉이 되겠습니다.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능 건릉 내에는 서로 교통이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는 먼저 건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물이나 음료 등의 용기와 같이.
확실히 서울 외곽으로 나오니까 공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경치도 좋고요. 예, 정조의 첫 번째 업적은 규장각 설립입니다. 학문 장려와 인재 양성을 위해서 규장각을 설립하고 실학을 장려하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책을 개발하는 기반을 마련한 분이 바로 정조왕입니다. 예, 지금 시간이 네 시 사십 분쯤 됐는데요. 다섯 시 반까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업적은 탕평정치입니다. 당파를 초월하여 인재를 등용하는 탕평정치를 추진하여 정치적 안정을 도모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장용영 설치입니다. 왕권 강화를 위해서 왕이 직접 통솔하는 친위부대인 장용영을 설립하여 운영한 것입니다. 네 번째 업적은 수원 화성 축조입니다. 새로운 도시인 수원 화성을 건설하여 국방력을 강화하고 새로운 도시를 축조한 것입니다. 네, 다섯 번째는 문화예술진흥입니다. 규장각을 중심으로 문예의 부흥을 이끌었고 다양한 문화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여기는 비각인데요. 비각의 표석에는 천구백 년 광무 사 년 정조가 황제로 추존된 후 기존에 세운 표석을 갈아서 다시 만든 표적, 표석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여기가 조선 제이십이 대 왕 정조와 효의왕후의 합장릉 건릉입니다. 천팔백 년 팔월 십팔 일 정조가 사십구 세의 나이로 성하하자 유언대로 같은 해 십일월 육일 아버지 능인 융릉 동쪽 두 번째 언덕에 안장하였습니다. 이십일 년 후 순조 이십일 년 천팔백이십일 년에 효의왕후와 성하였습니다. 효의왕후를 건릉 부근에 안장하려다가 김조순이 풍수지리상 좋지 않다고 주장하여 길지를 찾아 정조의 능을 현재의 위치로 이장하고 효의왕후와 합장해서 오늘날의 건릉이 되었습니다. 예, 합장릉이지만 융릉과 같이 혼유석이 하나이고 십구 세기 왕릉 성물제도와 새로운 모범을 보여주고 있는 융릉과 건릉입니다. 여섯 번째 업적은 실학의 장려입니다. 실학을 적극적으로 장려하여 학문의 발전을 이끌고 사회개혁의 기반을 마련한 것입니다. 일곱 번째 업적은 노비 추쇄법 시행입니다. 노비 제도를 개혁하여 백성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시행한 것입니다. 여덟 번째 업적입니다. 아버지 사도세자의 억울함을 풀고 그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인 것입니다. 네, 아홉 번째 업적입니다. 신해 통공을 실시한 것입니다. 즉 중국과의 무역을 확대하고 경제 발전을 도모한 것입니다. 네, 열 번째 업적입니다. 법전을 정비하여 행정체제를 개편하고 국가의 효율적인 운영을 추진한 것입니다. 이제 아, 날씨가 어둑어둑해졌습니다. 그리고 다섯 시 삼십 분이 되어서 지금 문을, 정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어, 건릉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대를 뛰어넘는 인간주의와 효행 실천에 앞장섰던 정조의 치적은 오늘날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